요즘 물가가 정말 많이 올랐죠? 마트에 가서 장을 봐도 식당에서 밥 한 끼를 먹어도 예전보다 훨씬 비싸진 가격에 놀라 한숨이 절로 나오곤 합니다. 이럴 때면 어떻게 하면 돈을 좀 더 아껴볼까? 혹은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을까? 같은 고민이 깊어지는 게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요, 오늘은 이런 재테크 이야기를 조금 색다른 각도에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돈을 모으고 부자가 되는 비결이 반드시 새로운 수입원을 찾거나 지출을 줄이는 데만 있는 건 아니랍니다. 어쩌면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부자가 되는 길을 방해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부자가 되고 싶으면 입을 닫아라 라는 독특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또 다른 지혜의 영상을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길
말 한마디에 천금이 왔다 갔다 한다.
라고 하셨죠. 정말 그래요. 우리가 무심코 뱉은 한마디가 기회를 만들기도 망치기도 하니까요. 오늘은요, 부자들이 절대로 하지 않는 말 다섯 가지 대하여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입을 닫아라. 과연 무슨 말들이길래 그럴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첫 번째, 나는 돈이 없어서 라는 말은 절대 입 밖에 내지 마세요. 나는 돈이 없어서 라는 말 혹시 하루에 한 번쯤 아니면 자주 입에서 나오는 말이신가요? 커피숍 앞을 지날 때 향긋한 커피 냄새에 이끌리면서도
돈이 없어서 커피도 못 마시네.
하고 속상한 마음에 한숨을 내쉬진 않으셨나요? 반짝이는 백화점 쇼윈도를 보며 마음에 쏙 드는 옷을 발견했지만
돈이 없어서 맘대로 쇼핑도 못하고.
하며 뒤돌아선 적은요? 또는 화려한 여행 광고를 보면서 가슴이 뛰다가도
돈이 없어서 여행은 꿈도 못 꾸지.
하고 고개를 저은 적도 있으실 거예요. 이 말들 어쩌면 우리의 입에 너무 익숙해져서 습관처럼 내뱉는 건 아닐까요? 문제는 이 말들이 단순한 표현에 그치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현실까지 부정적으로 물들인다는 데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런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스스로의 가능성을 닫아버리고 현재 상황에 갇혀버리기 쉽습니다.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면, 무언가를 꿈꾸고 싶다면 나는 돈이 없어서 라는 말을 아예 입 밖에 내지 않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조선시대 퇴계 이황 선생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입은 재물의 문이요, 혀는 몸을 베는 칼이니라.
우리가 내뱉는 말은 단순한 소리의 진동이 아닙니다. 그 말은 우리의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우리의 행동과 미래를 만들어가는 씨앗이 됩니다. 나는 돈이 없어서 라는 말을 습관처럼 하시는 분들 계시죠? 누군가 서울 아파트 분양 이야기를
아유, 나는 돈이 없어서 안 돼요.
하며 포기부터 해버리는 경우 말입니다. 더 나아가
서울은 복잡해서 싫어요. 우리 동네가 병원도 가깝고 공원도 있고 더 좋아요.
하며 현실에 안주하려고 변명까지 붙이곤 하죠. 하지만 부자들은 다릅니다. 비록 금괴를 살 돈은 없어도 어떻게 생겼는지는 만져도 보고 구경이라도 합니다.
언젠가 나는 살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워런 버핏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결코 돈이 없다고 말하지 않았다. 대신 이렇게 말했다. 지금은 그것을 살 때가 아니군. 다음 기회엔 반드시 살 것이야.
결국 돈이 없어서라는 말은 자기 자신을 가난의 틀 안에 가두는 습관에 불과합니다. 이 말을 할 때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그래, 나는 가난해.
라고 믿어버리게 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생각이 가난하면 마음이 가난하고 마음이 가난하면 삶이 가난해진다.
라고 하셨습니다. 말과 생각이 우리의 운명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돈이 없어서라는 말을 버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은 다른 곳에 투자할 계획이 있어서. 이것보다 더 가치 있는 곳에 쓸 데가 있어서. 지금은 우선순위가 아니라서.
이런 표현은 내가 선택권을 가진 사람처럼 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기 마련입니다. 말과 생각 그리고 행동이 바뀌면 결국 인생이 바뀝니다. 돈이 없어서라는 말, 이제는 꼭 접어두세요. 복은 여유로운 말에서 시작되니까요. 두 번째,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라는 말은 절대 삼가하세요. 요즘 주변에서 이런 말들 참 자주 들리죠?
이번이 마지막 기회예요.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지금 아니면 영원히 못합니다. 이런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아요.
그럴 때마다 마음이 덜컥 흔들리곤 하시죠. 왠지 진짜 마지막일 것 같고 이번에 놓치면 큰일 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말에 너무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진짜 좋은 기회는 사람을 재촉하지 않거든요. 조급함에 쫓겨 서두르다 보면 오히려 판단을 흐리게 되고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말 자체가 이미 그 기회가 완전하지 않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투자 권유를 받으실 때 자주 듣는 말씀이죠. 이런 말을 들으면 왠지 모를 불안감이 생기지 않으신가요?
정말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요. 공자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서두르는 사람은 도착하지 못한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조급한 마음이 들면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퇴직 후에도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손주들 용돈도 챙겨주시는 자상한 할아버지셨죠. 어느 날 오랜만에 만난 고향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지금 투자하면 삼 개월 안에 두 배는 거뜬해.
친구의 말에 처음에는 고개를 저으셨지만
기회는 한 번뿐이야. 나중에 후회하지 마.
이런 말을 계속 들으시다 보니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가게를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 투자하셨는데 아마 결말이 어떻게 되었을지 짐작하실 수 있으시죠? 여러분, 왜 사기꾼들은 항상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는 말을 할까요? 바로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빨리 결정하지 않으면 남들이 다 가져간다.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못한다.
이런 말들은 우리를 조급하게 만듭니다. 조선시대 실학자 다산 정약용 선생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욕심이 적으면 마음이 맑아지고 마음이 맑아지면 지혜가 생긴다.
그렇습니다. 서두르는 마음이 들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천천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진정한 기회는 결코 서두르라고 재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충분히 고민하고 판단할 시간을 줍니다. 워렌 버핏도 이런 말을 했죠.
투자에는 마지막 기회란 없다. 기회는 매일 우리 앞에 있다.
실제로 살펴보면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며 재촉하는 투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기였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특히 노인을 대상으로 한 투자 사기의 대부분이 이런 조급함을 이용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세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첫째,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말을 들으면 일단 의심하세요. 진짜 좋은 기회라면 충분히 설명하고 시간을 줄 것입니다. 둘째, 반드시 가족들과 상의하세요. 사기꾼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이 있습니다.
가족들과 상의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왜일까요? 제삼자의 냉철한 판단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라는 말을 삼가하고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준비되면 더 나은 기회는 반드시 온다.
마지막 기회란 없습니다. 단지 조급함이 우리의 눈을 가릴 뿐이죠. 여유롭게 그리고 차분히 준비하세요. 기회는 늘 여러분 곁에 있으니까요. 세 번째, 이번에도 안 되면 포기할래라는 말은 금물입니다. 요즘 이런 생각 혹시 한 번쯤 해보지 않으셨나요?
아이고, 나이 들어서 뭘 해도 안 되는구나. 이번에도 실패하면 그냥 포기해야지. 나한테는 그저 평범한 노후가 어울리나 봐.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도전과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안 되면 포기할래?
라는 말을 얼마나 자주 하셨습니까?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우리의 성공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공자께서는 전심전력하여 한 가지 일에 매진하면 안 되는 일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포기하지 말고 끊임없이 노력하라는 가르침입니다. 토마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일만 번이 넘는 실패를 했다는 이야기는 너무나 유명합니다. 그가 만약 이번에도 안 되면 포기할래라고 했다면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편리한 생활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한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
라고 하였습니다. 작은 물방울도 끊임없이 떨어지면 단단한 바위도 뚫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꿈을 향한 작은 노력들이 모여 언젠가는 거대한 성공이라는 바위를 뚫을 것입니다. 삼성전자의 이건희 회장님께서도 하면 된다는 신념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에 도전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그의 끈질긴 도전 정신은 결국 삼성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쇳불도 당김에 빼라는 속담을 통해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해내야 한다는 지혜를 전해주셨습니다. 포기는 실패가 아닌 성공으로 가는 과정에서 잠시 멈추어 쉬는 것일 뿐입니다. 제갈량은 위무불능이라 하여 하고자 하면 못할 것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라면 그것을 이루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어딘가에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면 잠시 멈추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의 좌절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짓지 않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처럼 매 실패는 우리를 성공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데려다 줄 것입니다. 이번에도 안 되면 포기할래 라는 말 대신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 또 도전하면 되지.
라는 마음가짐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나는 늙어서 안 돼 라는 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젠 나이가 많아서 시작하기엔 늦었어. 젊었을 때 해둘 걸 그랬지. 내가 지금 뭘 새로 배운다고 해봤자 소용있겠어?
특히 돈이나 투자 이야기만 나오면 고개를 절로 저으며
아휴, 그건 젊은 사람들 얘기야.
하고 흘려보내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런 생각은 누구에게나 한 번쯤 들기 마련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부담스럽고 나이를 핑계 삼아 마음속 문을 닫아버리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처럼 느껴지죠. 이제부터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절대로 늙어서 안 되라는 말을 내뱉지 마세요. 워렌 버핏이 가장 큰 투자 수익을 올린 나이가 언제인지 아시나요? 놀랍게도 오십 세 이후입니다. 그의 재산 구십구 퍼센트가 오십 세 이후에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워렌 버핏처럼 되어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나이가 아닌 마음가짐입니다. 공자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이 칠십에 마음이 원하는 바를 따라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았다.
이 말씀은 단순히 나이 들어 하고 싶은 대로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깊은 뜻을 담고 있죠. 그럼 이제부터 왜 나는 늙어서 안 되라는 말을 버려야 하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나이가 든다는 것은 약점이 아니라 강점입니다. 젊을 때는 열정만 넘쳤지 경험이 부족해서 종종 무모한 결정을 내리곤 했죠. 하지만 지금의 우리는 다릅니다. 살아오면서 쌓아온 경험, 헤쳐나온 위기들, 그리고 배우고 익힌 것들이 우리 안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젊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배운다고 하면 시행착오를 겪으며 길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죠?
이미 인생이라는 학교에서 값진 수업을 수없이 치렀습니다. 이건 해봤으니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해야겠구나 하는 통찰력이 우리에겐 있잖아요. 둘째, 지금은 시간도 우리 편입니다. 혹시 시간이 너무 없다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한번 계산해 봅시다. 지금 육십 세라면 적어도 삼십 년 이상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세라고 해도 이십 년 이상이죠. 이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시간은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온전히 나를 위해 쓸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어땠나요? 직장 다니랴, 자녀 키우랴, 누구나 바삐 살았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부양하기 위해 쫓길 필요도 없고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야 비로소 내 마음과 시간의 주인이 된 거예요. 이 시간을 새로운 배움과 투자로 채운다면 삶이 얼마나 더 다채로워질까요? 셋째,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예전에야 실패가 두려웠죠. 잘못하면 직장에서도 가족 앞에서도 체면을 못 차릴 거야 라는 부담감이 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신가요? 오히려 지금은 실패마저도 즐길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게 아니었네. 그럼 다른 방법을 써볼까?
이렇게 웃으며 다시 시작할 힘이 있는 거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야말로 진짜 배움과 성공의 시작 아닐까요? 실패는 어쩌면 새로운 시도의 일부일 뿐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더 이상 시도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짜 아쉬운 일 아닐까요? 결국 지금 이 순간은 늦었다는 말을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시간 그리고 여유를 믿으세요. 이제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한 방만 터지면 대박 날 거야 라는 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번에는 진짜야. 한 방만 터지면 대박 날 거야. 이런 기회는 다시 없을 거야. 놓치면 평생 후회할지도 몰라.
아니면 솔직히 말해 한 번쯤 스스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말 한마디에 가슴이 두근거리고 뭔가 큰 꿈이 이루어질 것 같은 기대감에 사로잡히곤 합니다. 아, 이번이 바로 그 순간인가 보다 하고 말이죠. 그런데 이런 감정 뒤에 찾아오는 건 종종 희망이 아니라 실망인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가 한방이라는 환상에 너무 빠져서 차분히 생각해야 할 부분을 놓치기 때문입니다.
한 방만 터지면 대박 날 거야.
라는 생각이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그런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에 대하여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조선시대 실학자 다산 정약용 선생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른 나무를 문지르면 불이 나고 쇠를 갈면 바늘이 된다.
한 방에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죠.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 한 방을 찾게 되는 걸까요? 첫째, 우리 뇌는 쉬운 길을 좋아합니다. 복권에 당첨되거나 주식으로 대박을 내서 일순간에 부자가 되는 상상. 그것은 마치 달콤한 사탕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달콤한 사탕이 건강에 해로운 것처럼 한 방을 노리는 마음가짐은 우리의 재산을 위험에 빠뜨립니다. 둘째, 우리는 성공 사례만 보고 싶어 합니다.
누구는 비트코인으로 수십억을 벌었대. 옆집 아저씨는 주식으로 아파트를 사셨대.
하지만 이런 이야기의 뒷면에는 수많은 실패 사례가 숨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옛 중국의 현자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백걸음을 못 가는 자가 천리를 가려 하니 어찌 이루리요.
셋째, 한 방의 대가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식당을 운영하셨던 김할머니는 은퇴 후 모아둔 삼억으로 편히 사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지인으로부터 대박 투자 정보를 받으셨죠.
이거 확실해. 삼 개월 안에 두 배는 거뜬해.
반신반의하시면서도 이번 한 번만이라는 생각으로 수중에 있던 돈을 모두 투자하셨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삼억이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모은 돈이 삼 개월 만에 증발한 거죠. 넷째, 진짜 부자들은 한 방을 믿지 않습니다. 세계 최고의 투자자 워렌 버핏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부자가 되는 비결은 간단하다. 좋은 습관을 일찍 가지고 오래 유지하는 것이다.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 결과를 보면 백만장자의 팔십 퍼센트가 이십 년 이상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현명하십니다. 그동안 성실하게 살아오신 그 모습 자체가 누구보다 값진 자산입니다. 한 방을 노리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한 걸음 한 걸음 차근차근 나아가세요. 그것이 결국에는 가장 빠른 길이 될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맞아, 나도 그랬지 하고 고개를 끄덕이신 순간이 있으셨을 겁니다. 우리가 평소 무심코 내뱉는 말들이 얼마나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죠.
돈이 없어서 못해요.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한방만 터지면 끝이야.
이런 말들 이제는 꼭 접어두세요. 대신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지금은 준비 중이에요.
기회는 늘 오니까 천천히 생각할게요.
나는 꾸준히 나아가고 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경험이나 다짐을 나눠주세요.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성실히 쌓아온 그 시간들이 가장 큰 자산입니다. 한 방을 노리기보다 한 걸음씩 차근차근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 진짜 부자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